켈리켈리 Kellyfornia. 네, 여러분, 저는 내일 우리 여동생이랑 수원으로 당일치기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동생이 요즘에 회사 일이 많이 바빠가지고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아 했는데 재밌게 놀고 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여행 일정 짜는 거 이런 걸 진짜 귀찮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엄청 좋은 앱을 발견했어요. 여다라는 앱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내가 원하는 여행 스타일을 선택하면 나한테 맞는 일정을 아예 짜주기도 하고 아니면 지역에 따라서 여행 일정이 다 만들어져 있어요. 저처럼 일정 짜기 귀찮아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좋아요. 뭐 요렇게 요렇게 간다고 칩시다. 그 다음에 누구랑 여자, 이 반려견도 선택할 수 있고 아이도 선택할 수 있어서 우리가 되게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 고르기 좋아요. 어디로 갈까? 다음, 나는 음식이 중요하다. 그러면 음식 여기서 먹고 싶은 걸 딱 고르면 거기에 맞게 일정을 짜줘요. 어, 그리고 여행 취향, 뭐 인기 많은 곳이 좋아요, 느긋하게 다녀요, 선호해요, 뭐 이렇게 여행 일정을 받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루트도 짜주고 뭐 이 일차, 삼 일차 이렇게 숙소 같은 것도 다 추천해주고요. 굉장히 편해요. 이걸 참고해서 여행을 짤 수 있으니까 당일치기 수원 일정이 되게 괜찮아 보여가지고 요거를 따라 하기로 했어요. Good morning. 아, 제가 오늘 수원 화성 행궁? 거기 가기 위해서 음, 좀 특별한 옷을 빌렸어요. 저고리랑 이렇게 한복 치마. 이거 입고 입장하면 무료래요. <laughs> 어, 뭐 별로 입장료 때문만은 아니고 이제 궁에 가니까 한복을 입고 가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입어볼게요. 오! 이렇게 한복을 입어봤습니다. 준비를 마쳤고요. 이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수원으로 출발! Hello! I'm 도착! 오늘 행궁 간다고 한복 빌려 입었다.
아, 그런 거야?
아, 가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뭘 좀 마셔야겠어요. 뭘 마시면 좋을까? 뭘 마셔야 잘 마셨다는 소문이 날까?
꼭 소문이 나야 되는 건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와, 예쁘다. 여기가 무슨 길이지? 저희는 오늘 이 수락관이라는 곳에 한식을 먹을 거예요. 와, 예쁘다. 외국 같아. 맛있게 먹으렴.
맛있겠다. 오징어. 고동통통 맛있는 오삼 불고기.
저작권 들어오는 거 아니야? 신고.
이 동네는 약간 음, 서울의 망원동이랑 연남동이랑 그리고 한옥마을을 합쳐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런 가게들은 또 연남동 느낌 나고, 그냥 주택가 느낌은 또 망원동 느낌 나고, 또 한옥 건물들은 또
박력 넘치시네요. 도령 같아요.
적군이 몰려온다! 제발! 자, 어디 한번 나의 평생 사주를 볼까? <laughs> 너무 길어.
하루 종일 걸리겠네.
아, 띠별로 달라.
보자. 나도 보자.
오, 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부지런히 나가라고 하네요. 잘 바꿉니다. 팍. 날씨 좋고 이게 얼마 만에 보는 파란 하늘인지. 오, 까마귀.
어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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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 날아간다.
잘 찍네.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라리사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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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리사로미. 여기가 우리가 밥을 먹을 곳인데 웨이팅이 지금 거의 한 시간 있어요. 대박. 아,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한 시간 넘게 기다렸어요. 진짜. 그래도 들어왔다.
이거 하나랑 이거 두 개랑요. 유자 두 개요.
아, 유자 하나만 시키자. 너무 귀여워. 맛있다. 음, 부드럽다.
맛있어? 한 시간 반 기다릴만 해?
보람 있네. 그리고 나 이거 핑크색, 너 노란색. 아, 너 탄산 안 먹지 근데. 와, 너무 예쁘다. 우와, 반짝반짝해. 이리 오너라! 어허! 이리 어서 오지 않고 뭐하는 게냐?
아무도 안 올 듯. <laughs> 왕이 될 상은 아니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완전 무서운데?
저는 일본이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국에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해놓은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사극에서 보면 항상 이런 구석에서 만나던데. 이렇게. 김상궁! 여기야, 여기! 여기라고! <laughs> 어, 진짜 수원 정말 괜찮은 여행지군요. 어, 너무 좋았다 정말. 이제 집으로 가볼까?
아, 그 전에 땅콩 과자.
아, 땅콩 과자 사신답니다. 제 동생은 저게 그렇게 먹고 싶었대요. 땅콩 과자, 호두 과자. <laughs> 맛있는지 한번 봅시다. 음.
버리고 도망가고 싶다.